새가족반 수료식이 있겠습니다. 새가족반 교육을 수료하신 분들은 호명하는 순서대로 앞으로 나와 서주시기 바랍니다. 이영명 집사, 김영두, 서은옥, 한유정 성도 앞으로 나와 서주시기 바랍니다. 수료증이 조금 더 의미가 있었으면 해서 수료식 선물인 성경책에 수료증을 부착하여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 하겠습니다. 수료증, 이름 이형명, 김영두, 서은옥, 한유정. 위 사람은 한국기독교장로회 전북 전주 성광교회에서 실시한 새가족 교육을 마쳤기에 수료증을 드립니다. 2025년 5월 18일 한국기독교장로회 전주 성광교회 담임목사 박철.
뒤로 돌아서 인사하고 가세요.
자, 뒤로 돌아서 인사하시겠습니다. 인사.